안녕하세요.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내일 지방 흡입술을 하게 돼서 찍게 되었어요. 지방 흡입을 처음부터 생각을 한 건 아닌데 살이 15kg까지 찌다 보니까는 너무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운동을 하는 편도 아니고 그렇다고 직장 자체가 좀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고 이런 상태여서 지방 흡입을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전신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수술할 부위는 먼저 여기 보이는 부유살, 여기 팔뚝살, 뱃살. 전 배가 제일 심각해요. 어렸을 때부터 이게 컴플렉스였어요. 전체적인 몸에 비해서 항상 뱃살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뱃살이랑 살 진짜 많이 찌면서 여기 허벅지에 막 셀룰라이트랑 되게 많이 생겼어요. 여기 승마살이라고 하잖아요. 여기 승마살이랑 여기 뒷살, 여기 안쪽 살. 안쪽 살은 근데 아기 때부터 조금 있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허벅지랑 저 여기 어깨 뒷살이랑 브라 라인에 살이 많이 튀어나와요. 실제로 속옷을 입으면은. 그래서 이 브라 라인이랑 여기 등살. 제가 인바디를 재보면은 여기 복부랑 허벅지까지가 되게 체지방이 많다 하더라고요. 체중은 정상인데 몸에 근육이 없고 체지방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 꿈이 크롭탑을 입는 게 <laughs> 크롭티를 입는 게 소원이어가지고 네, 꼭 잘 돼서 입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수술하러 지금 왔는데 너무 지금 떨려가지고 화장실로 달려왔어요. <laughs> 수술 이제 잘 상담받고 다시 영상 찍으러 올게요.
오늘 수술하시고 수면 마취로 진행하실 거예요. 저희 여기 성함은 제가 써드릴게요. 원장님께서 수술해 주실 거요? 해주실 거고요.
네.
<laughs>
여기 지금 저 대기실에서 수술 기다리고 있어요. 되게 따뜻해요, 침대가. <laughs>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수술 이제 곧 시작할 거라서 잘 받고 올게요. 지금 회복실 왔고요.
수액 맞고 있는데 너무 아파요. 손이 너무 떨려요 지금. 제가 해본 것 중에 제일 아픈 것 같아요. 절대 혼자 귀가 못할 것 같아요. <laughs> 택시 타고 귀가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직 심장 박동수 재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약물도 한 통 더 넣어주셨어요. 아직 마취가 완벽하게 안 깨서 근데 너무 아파요 지금. 일단 고통의 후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지금 수술하고 막 집 도착했어요. 아, 진짜 너무 아파요. 일단 이 너무 아프다는 말밖에 안 나오고요. 지금 너무 한 14시간? 거의 하루 24시간 동안 공복이어가지고 온몸이 떨려서 오는 김에 지금 우유를 사왔어요. 아, 당 떨어져요, 당. 일단 이 고통이요. 말도 못해요. 제가 살면서 저 진짜 고통 잘 참거든요. 역대급이었어요, 진짜. 잘 됐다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제가 원하는 라인 사진으로 보여드리고 시작한 거라서 화장실도 혼자 못 가서 간호사분이 같이 가주셨어요. <laughs> 오늘 보호자 없이 갔다 했잖아요. 여러분 보호자 꼭 있어야 된다고 <laughs> 생각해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진짜로. 너무 아파요. 아직 하루밖에 안 돼서 일단은 3일 뒤에 저는 병원 가서 이거 압박 붕대 푼다고 했거든요. 병원마다 좀 다르다고 했는데 저는 이거 아예 압박복을 입혀주셨더라고요. 혼자 못 입으니까 차라리 전 이게 나아요. 일단 오늘 너무 아파서 빨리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수술한 지 3일차예요. 이 라인 보이세요? 이 허리 라인이랑 저 여기 허벅지 안 붙는데 지금 부어서 그렇지 보면은 이렇게 일자 공간 보이세요? 이 공간이 많이 생겼어요. 근데 아직도 많이 아프거든요. 하루하루 약간 고통이 새로워요, 부위별로. 그리고 보면 지금 발이 엄청 퉁퉁 부었어요.
걸을 때마다 느낌이 되게 이상하거든요, 이거. 그래도 계속 많이 걸어줘야 된다고 해서 집안에서 계속 열심히 걷고 있는데 전 새벽마다 깨가지고 약을 계속 먹고 자요, 아파서. 남들보다 진짜 고통이 심한 것 같아요, 전 좀 통증이. 그래도 되게 등 라인 쪽 보면은 잘 안 보이는데 되게 잘 잡힌 것 같아요, 라인이. 이 안쪽 살도 지금 붓기 빠지면은 더 잘 보일 것 같고 만족하고 있어요, 지금. 호박즙을 좀 챙겨 먹어야 되는데 호박즙을 안 먹고 있어가지고 이따가 병원 가서 치료 받고 오늘 붕대 푸는 날이어서 붕대 풀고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수술한 지 일주일 차 됐어요. 오늘 실밥 풀고 이제 복대는 안 해도 되는데 저는 아직 좀 더 붓기 라인 잘 잡으려고 복대하고 다녀가지고 보시면은 지금 허벅지 안쪽도 공간이 좀 생겼어요. 옆에서 봤을 때도 많이 슬림해졌죠. 5일? 6일 동안은 거의 너무 아파서 누워있었던 것만 같은데 지금 실밥 풀고 나니까 조금 괜찮아졌어요. 몸이 좀 가벼워졌다 해야 되나? 그래서 지금은 어느 정도 걸을 수 있고 자세히 보면은 이 멍이랑 많이 내려왔어요. 다리에. 근데 좀 화장실 같은 거 갈 때는 아직 좀 불편한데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많이 걸어서 통증은 그래도 처음보단 좀 괜찮아지고 있어요. 천천히. 아직도 근데 많이 힘들어요. <laughs> 저 3일 전에 실밥 풀고 오늘 10일차 돼서 고주파 받고 왔는데 저 되게 처음에 압박복 잘못 입어가지고 안쪽에 사타구니 쪽에 바이오본드 딱딱하게 뭉친 게 많았어요. 그래서 저보고 저 조금 혼났거든요. 압박복 때문에. <laughs> 근데 지금 오늘 고주파 받고 나니까 뭉친 거 되게 많이 풀려가지고 저 지금 멍도 좀 많이 퍼지고 전 그래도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그래도 좀 되게 빠른 회복력이라고는 하거든요. 멍이 빨리 들수록 빨리 낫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보시면 진짜 많이 붓기도 많이 빠지고 움직이는 것도 되게 많이 수월해졌어요. 완전.
등은 좀 많이 간지러워요. 지금 많이 조금 부어있는데 지금 멍이 등 쪽에는 심하진 않아요. 근데 계속 간지러워가지고 제가 계속 긁거든요. 근데 여기도 이제 고주파로 계속 치료하면서 붓기가 좀 많이 빠졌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다리 완전히 구부리고 이럴 때는 아직 조금 힘들어요. 멍 완전 심하게 들었죠. 심한 사람은 발바닥까지 온다고 하는데 저도 지금 보시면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복숭아뼈 아래까지. 완전 온천지가 지금 다리에 멍이 심하게 들어가지고 그래도 빨리 낫는 거라고는 하니까 좀 다행이라고 생각하는데 한 5일? 일주일 뒤에 한 번 더 고주파 받으러 가거든요. 그때 받으면은 확실히 더 좋아진다고 해서 조금 더 경과 지켜보려고 해요. 근데 지금 진짜 붓기 많이 빠졌어요. 걷는 것도 진짜 많이 수월해졌고 통증도 많이 괜찮아지고 화장실도 그래도 많이 괜찮았어요. 압박복도 이제 입었다 벗었다 할 수 있고 되게 편해졌어요, 생활이 지금.